오, 섹시미나. 사쿠, 아, 사쿠사 아니다. 네? <laughs> 어, 뒤에는 안 보이니까 어차피. 남겨놨습니다. 백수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조비님이 정장구두의 신발끈을 하얀색으로 가져오셔서 하얀색, 하얀색.
<laughs> 네. 어떻게 구두에 하얀 끈을 하실 생각을 하셨나요? <laughs>
진짜 그래가지고
조비님한테 신발끈, 신발끈을 맡기지 마세요.
신발끈 개목. 아 진짜 어떻게 신발끈을 저렇게 묶는다.
묶을게요.
진짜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, 사케.
왜 안 들어가지?
신어봐. 발을 넣어.
<laughs> 따라다란딴 따라라라.
구두만 본격적이야.
저희 네 번 만에 세 개로.
뿔을 쌍에
일로 오세요. 안녕.
어, 얼굴에다가 저렇게.
안녕, 아카아시.
안녕.
다정하다.
왜? 요.
알쏘님, 이 셔츠가 제 셔츠가 아니라 님 셔츠였어요.
예? 아, 개웃기네 진짜.
어쩐지 크다 그랬어.
그냥 입으세요.
아.
맛있는 냄, 오! 맛있는 냄새가 나길래 뭔가 했더니 고데기였다.
고데기가 타고 있.
고기 굽는 냄새.
그러니까 너무 붙은 거 아니죠? 음. 그래서 너무 달랑달랑거리면 신경 쓰니까.
왜 제가 사쿠사보다 더 순해 보이지? 질 수 없다 사쿠사.
<laughs>
왜 이길라 그래?
라이브 보던가요?
질 수 없다 사쿠사.
오늘의 제일 순둥순둥한 아카아시.
아카시 손들으면 안 돼요.
여기서는 제일 순둥해요.
안 돼요.
다 끝났나요?
쿠로오 이거 빌려줄까요?
아, 이게 뭐야?
코로냥.
저는 고기가 느낌인데.
아, 그 정도요? 구두가 너무 아파서 고통스러운 누구였지? 치쿠사, 치쿠사가 아니고 <laughs> 누구죠? 아, 사쿠사요.
미끄러워서 의식한 순간 갑자기 와장창 풀리기 시작했어. 풀려도 가만히 모르는 척하고 있었는데 눈 마주치는 순간 님 왜 뒤를 보고 있어?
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서 테이프를 붙이고 있는 누구지? 사쿠사와 아카아시. 들고 있으세요.
우왕.
요염한 자세.
어쩔 수 없이 이렇게
상자가 뭐예요?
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걸려.
아, 우리는 아니야. 우리는 아니야. 우리는 아니야. 어, 그렇지.
처음에 너무 강하게 계신데 옆에서 너무 커가지고.
뭐 하세요? <laughs> 뭐 하시죠?
허리 아파서요. 아카아시 꽁지 한 번만.
어.
좋아요. 뽁! 어, 어, 무릎이 아플 때야. 여기 이렇게 생겼더니.
죄송합니다.
어? 집.
처음에 문제 있다.
치고? 치고?
이거 왜
왜
저요?
이게 뭐예요?
이거 두 번 빠바밤.
이거 일로 와봐요, 일로 와봐요. 여기 빛 되게 예쁘게 나와요. 한 말씀 하시죠.
빛이 예쁘네.
최소 삼백 자 이상은 해주셔야죠.
삼백 자.
다음 피부의 계획이. 안 돼.
<laughs> 싹둑 싹둑.
만, 만나지.
네, 만나는 캐릭터인가요?
스구루랑 쿠로오 완전 라이벌 관계인데.
아, 네, 맞아요.
아직 아직 안 봤어요.
여기 보다 말다 보다 말다.
아카아시는요?
저랑 친해요. 영, 영혼 없는 사쿠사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지금.
한 말씀 하시죠. 점 두 개가 생긴 기분이 어때요?
점 아니야. 피어싱
까만색인데요?
까만색 피어싱.
빛이 안 나는데요?
무광인 거지.
스구루는 뱀이고
네.
<laughs> 들어가세요.
<laughs>
둘이 완전 라이벌 학교.
아, 재미없어요, 알쏘님.
그래가지고 맨날 막
<laughs> 하세요, 하세요, 하세요. 하세요. 화난 파프리카 같다.
제자분이 왜 하는 그러고.
화난 파프리카 같은 알쏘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바보 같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.
숨 쉬고 싶어. 이 밤이 싫어. 뛰고 싶어. 속이 싫어. 내 안에 갇혀서 왜 이리 깜깜한 건지.
이뻤는데. 예.
제일 앞에 나오네요.
네.
<laughs> 어. 어, 쿠로시, 쿠로시가 아니고 쿠로시 나 저죠? 죄송합니다.
크로시, 개크로시.
아카아시, 아카아시 뒷모습이 너무 아름답네요.
어, 카메라 낯가림증 있어요.
이리 와서.
낯가.
아, 여기, 여기.
럼 파워드 열어줘.
건들면 안 돼요. 모자 건들면 안 돼요. 그렇게 말고요.
안돼, 어깨 펴, 허리 펴, 어깨 펴, 허리 펴 좀 할수. 어? 개 집어넣어 좀 할수.
뭐?
왜요? 저 잘 있거든요.
야, 난 케이비 너무 어렵다.
가만히 있는
뭔가요?
어? 저 여기 주시면 안 돼요? 안 돼요. 왼쪽 얼굴이 잘 나오거든요.
진짜.
일로 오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아.
피곤한 사쿠사. 오, 섹시미나. 사쿠, 아, 사쿠사.
네?
<laughs> 아카아시 여기 들어갔다가 샤라랑 하고 나와주세요. 샤, 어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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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준비, 시작. 아니, 그렇게 말고요. 샤라랑, 샤라랑.
얼굴이 너무 작아서 보여줄 것도 없겠다.
칭찬하는데 궁시렁궁시렁 거리고 있어.
잘생겼네.
그런 말 하면 이제 촬영 못해요.
왜요? 광대가 올라가요?
네.
<laughs> 아, 걔 귀여워. 내가 색감도 잘.
그 치킨.
지금 다리에 손이 올라가는 게 좀 어색하지 않아요? 아, 웃겨.
<laughs>
내가 미친 짓 하고 나.
아니 다리 쩍벌을 쩍벌 진짜 실화냐고.
다리 쩍벌 지금 신경 쓰는 거예요?
네.
<laughs> 잠깐만 웃을게요.
아니, 좀 가만히 있으세요.
こんな感触知らない気のせいでしょではましょう。気づいたらバイトトゥデイ。それは恋という名の味。